장점 어떻게 둘까요?
백이 아까 놓은 자리에 날일자고.
여기요. 예, 아주 우아한 수, 좋은 수입니다. 예. 아니, 정답이에요. 박수, 박수 이렇게 박수 칠 수 있어요. 예? 좋은 감각이에요. 바둑이 드셨어요. 이런 수가 이제 생각이 난다는 거는,
아, 지금 백이 났어, 늦었어요.
예, 안 끊어지게 둬야 돼요. 근데요.
글쎄,
예? 끊어지면 안 됩니다.
그게 무서워서 못해.
예, 예, 백의 형들이 너무 여기 힘이 좋아요.
그게 끊어질까 봐.
근데 건너붙이는 수는 축이죠? 그거는 생각하고 두셔야 됩니다.
네.
건너붙이는 건 그냥 축으로 잡아서 이상이 없고, 간혹 이제 무식하게 이렇게,
그렇지요.
예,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다.
그게 무섭더라고요.
여기에 대한 대비도 있어야 됩니다.
네.
근데 이것은 여기가 끊기는 수가 있어요.
그래.
여기가 끊어져서요. 너 살았냐 하면은 이거 사실 백이 참 고민입니다. 흰머리 나요. <laughs> 예? 이거 제대로 살리려면, 예, 아주 고민이고요. 중앙도 아직 해결이 안 됐어요. 이렇게 하고 막 움직이면은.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좀 살피고 수를 결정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예. 짜증나고 못 가고.
날일자가 우아하고 좋은 수인데 끊어오는 거에 대한 대비는 조금 있어야 된다. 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끊는 게 안 되면은 다음에 또 이런 데 당하면은 아주 백이 아주 쪼그라들어서 아주 인생이 피곤하죠. 그래서 백이 여기서 이제 이런 데를 한번 붙여보면 여기서 이렇게 젖히고 하면은 안 되는 겁니다. 네? 물론 젖혀서 이 끊는 싸움이 어떻게 될지는 뭐 흑이 무리라는 얘기는 아닌데요. 싸울 수 있습니다. 싸울 수 있는데 이렇게 젖혀서까지 둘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그냥 이렇게 늘어둬요. 이쪽에 실리 다 뺏기고 모양 만들었는데 그래 집을 좀 만들어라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이걸 막 젖혀가지고 그나마 집을 다, 예? 예. 늘어서 이렇게 서서히 늘어두는 겁니다. 예, 자꾸 만들면 이런 데는 하나 선수가 듣고 있죠. 여기 절대 선수죠. 이쪽도 보셔야 돼요. 예.
자꾸 들면은 백이 애가 탑니다.
아니,
아니, 젖혀야 끊어서 뭐, 에? 에? 젖히질 않아.
20밖에 안 되는데.
젖혀야 끊어서 뭐 해볼 텐데.
아, 뭐야,
그래서 이렇게 두시는 게 보기도 아주 여기가 커 보이죠. 바둑도 이걸로 뭐 편하게 승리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바둑이 이렇게 되면은 백 모양 자체에서는 이제 서로 싸웁니다. 야, 나 힘 좀 쓰려고 했는데 너 뭐냐? 내분이 일어나요. 상대편이 내분이 일어나면 이쪽은 좋은 거죠. 그렇게 되는 것은 이렇게 날일자 좋은 감각에 붙일 때 이렇게 대범하게 이렇게 요 줄, 여기 세 줄 정도는 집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두시면 이 바둑은 아주 쉽게 승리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 고수의 수법이에요. 오늘 강의에서는 이 대목이 아주 중요합니다. 끝까지 설명드렸고요. 오늘 중반전투 맥은 2의 1의 맥입니다. 2의 1의 맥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오늘 대표적인 형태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주 어렵진 않은데 정답을 한번 찾아보시죠. 수준까지 벌써 도달하셨네요. 2의 1의 맥인데요. 바둑에서는 이 2의 1이라는 자리가 최소한으로 한 집을 내는 자리입니다. 최소한으로 한 집을 낸다는 뜻은 귀에서 이렇게 두 개를 두면 여기 한 집이 난다 이거죠. 두 개로요. 변에서는 세 개를 둬야 돼요. 이렇게요. 변에서는 이렇게 한 집 모양을 만들려면 세 개, 귀는 두 개, 중앙은 네 개죠. 물론 이제 빵때리 모양인데, 그러니까 두 번 딱 나서 산다는 것은 굉장히 능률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맥은 꼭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형태를 이제 흑이 살리려면 궁도가 이제 너무 없어요. 보통 6, 4, 8생, 6개도 불안한데 궁도가 뭐 4개밖에 안 돼요. 어떻게 사느냐? 여기 선수를 하나 하고요. 이걸 뭐 기본으로 하는 거고, 그 다음 수가, 네, 그렇죠. 여기를 딱 두면은 완벽하게 살아요. 들어가면은 이렇게요. 여기 한 집이 나고 여기 한 집이 만들어져서 아주 이쁘게 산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단한 급소죠. 자칫 국로를 넓혀서 살려고 하면 그냥 추정해서 잡혀요. 역시 2의 1의 자리를 당하면 두 집이 안 나게 되죠. 예, 여기요. 그러니까 이 모양은 2의 1의 사활의 가장 기본형입니다. 조금 이제 변화가 된 이 형태 보시죠. 이 형태는 뭐 이렇게 단수 치거나 이렇게 하거나, 이거 네 개 갖고는 못 살죠. 절대 못 삽니다. 여기서는 이제 맥을 이용해야 되는데 여기를 두는 겁니다. 여기요. 2의 1의 급소인데 먹여치는 수를 보고 있어요. 먹여쳐서 이렇게 촉촉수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두면은 먹여쳐서 <laughs> 치면 잡히니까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렇게 알뜰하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맥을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굉장히 차이가 있겠죠. 볼 수 있으면은 아주 멋지게 살게 돼요. 매겨쳐서 치는 수랑 집 내는 수요. 이쪽 형태 보시죠. 이 두 점이 귀에서 갇혔어요. 뭐 죽이면 뭐 백은 사통오달 되고 집도 크고요. 이렇게 단수 치면은 이어서 열심히 단수를 쳐도 이쪽이 수가 안 되고요. 가령 여기 뭐 붙이면 좀 이렇게 뭔가 될 것 같아도 이게 잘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끊겨서요. 맛보기라 안 되죠. 이쪽은 벌려 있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뭐 아무리 저기 해도 못 사는 거죠. 두 번 놓으면 삽니다. 1과 2. 예? 1과 2 두 번 놓으면 살아요. 두 번 둘 수가 없는데 두 번 둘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게 맥점의 효과인데요. 잘 보시죠. 단수 쳐서는 안 되는데 여기를 먹여쳐요. 때려야죠. 그러면 칩니다.
이어야 되고요. 뭐가 됐어요? 네. 단수를 치면 역시 이어야 되는데, 예, 귀신같이 살았죠. 예, 아주 멋지게 살았습니다. 예, 예술이에요, 예술. 예. 딱 알맞게 두 집을. 1의 자리를 두 번 둬서 이 경우처럼요. 예. 아, 좋은 맥입니다. 보통 단수 치고 마는데 매겨쳐서 이렇게 치는 거죠. 이 단수가 선수가 되고요. 예, 멋지게 살았어요. 첫 수는 이 매겨치는 수요. 제가 5급 되시는 분이 한 2, 300만 바둑 좋아하시는 분들의 이제 주축을 이루고 있죠. 제일 많아요. 고수는 적고요. 5급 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계속 단수 쳐서 5급이에요. 이제 매겨치면은 이제 1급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좀 배우시는 거죠. 네, 배우시는 거예요. 저 마지막 문제는 뭐 비교적 단답형으로 쉬운데, 마지막 문제는 제가 이제 조금 수준 높은 거를 골라놨어요. 이 형태도 이제 백을 잡으려면 흑이 이렇게 껴붙이면, 껴붙이는 뜻은 단수 치면은 여기가 옥집이 된다, 그런 뜻이죠. 여기 껴붙여서 여길 둬도 여기 옥집이라 집이 아니니까 이건 잡혔다 이겁니다. 잡혔죠? 단수 쳐도 이어서요. 그런데 그래서 이걸 이렇게 두면은 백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이게 2의 1의 맥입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뒀잖아요. 같은 의미예요. 요 먹여치면은 이 흑 두 점이 이렇게 때려도 잡혀버려요. 그래서 먹여치는 수를 피해서 여기를 두면 아주 당당하게 살아버립니다. 그래서 흑이 공격한 수도 좋지만 좋은 맥이 여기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사활 자체는 치중을 합니다. 촉촉순대도요. 보통은 뭐 이렇게 두 점 잡으면 이제 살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것이 연결되면 이제 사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네, 이게 좀 버티는 수입니다. 요 대목이 조금 어려워요. 여기를 단수 치면 요거 때리면 패니까 두 점을 때린다? 두 점 때리면 잡힙니다.
예, 매겨쳐서 멋지게 촉촉수를 만들었는데 요거만 집이고 여기는 집이 안 되죠. 예.
그러네.
그래서 요 모양을 건너붙여서 이제 넘은 형태에서 매겨치는 수를 보고 뒀는데 여기를 두고 이렇게 뒀을 때 그냥 넘어가면은 여기를 이어서 여유 있게 사는데 이게 치는 수가 있어서 패가 됩니다. 이거는요. 일로 단수 쳐서 패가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조금 까다로운데 흑은 패를 피해서 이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좀 수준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건너붙여서 이렇게 뒀을 때 이 자리를 꼭 치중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건너붙이기 전에 먼저 치중을 해요. 네? 왜 보태주는 수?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 치중이 돼 있어서 이 맥을 하나만 써서는 못 살아요. <laughs> 네? 네, 지금 먹여치는 수 이제 노려서 살 수 있다고 했는데 이으면은 이게 미리 돼 있으니까 못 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 수준이 좀 높은 것은 그냥 붙이면은 예, 요 맥이 있어서 흙이 아주 잘 둬도 패는 되는데 먼저 치중하고 붙이면은요. 치중하고 붙이면 꼼짝 못하고 잡힌다 이런 얘기입니다. 선치중 후행마라는 얘기가 있죠. 그래서 오늘 2의 1의 맥을 설명드렸는데요. 수상전에서도 2의 1의 맥이 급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활에서는 특히 그렇고요. 그래서 만일 사활 문제를 이렇게 이제 보는데 야, 이거 뭐 어디가 급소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2의 1을 한번 의심해 보면 좋은 결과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